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안녕하세요. 급등주 잡는 주대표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요즘 정말 호재가 넘치고 있습니다. 미국과 관세 협상 타결을 했고요. 그 결과 원전과 보잉 엔진의 부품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주 특급 호재가 있죠. 베트남 서열 1위 또럼 서기장이 11년 만에 한국을 방문합니다. 경제, 외교, 안보 전체 분야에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이번 방문에서 조선, 방산, 다수의 MOU 체결이 기대되고 있고 4대 그룹 총수들과의 연쇄 회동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베트남 서열 1위의 방문이 두산에너빌리티에 왜 호재가 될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제가 자세히 풀어드릴 테니까요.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트남 서열 1위가 무려 11년 만에 방한을 합니다. 서열 1위의 방한 결정은 경제, 외교, 안보 분야에서 심도 있는 논의를 할 예정이고, 이로 인해서 원전, 조선, 방산, 고속도로의 다수 체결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한 것이 원전과 고속도로 얘기였는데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에는 정말 큰 호재가 되는 빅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다. 10일부터 13일까지 3박 4일 일정인데요. 이 기간 안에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기대감뿐만 아니라 주가에 바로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정보에 빠르게 미리 대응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베트남 서기장 방한에 대한 재료 언급하는 유튜버 현재 저밖에 없습니다. 제가 가장 빨리 여러분들에게 재료를 전달해 드리니까요. 저는 여의도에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급 재료들 매일 100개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정말 재료가 될 만한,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될 만한 재료를 가지고 왔으니까요. 이 영상 도움이 되신 분들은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한국과 베트남 경제협력의 중요 분야는요, 수면 위로 드러나지 않은 건 고속도로와 원전입니다. 왜 원전을 얘기하느냐? 이 대통령 당선 이후에 서기장의 축하 전화에서도 고속도로에 대한 논의가 있었고 원전에 대한 얘기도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닌투안 원전에 대한 프로젝트의 중요성에 있습니다. 닌투안 원전은 2016년 사업을 중단했고 당시 우선 협상자로 러시아와 일본을 선정했지만 베트남 정부가 사업 재개를 선언하지 않아서 아직 사업자 선정 단계입니다. 이제 곧 발표가 나겠죠. 한국은 체코 원전 수주 경험이 있기 때문에 유력한 협력국 대상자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베트남 정부는 일본 측의 사업 참여 여부를 확인을 했지만 아직까지도 확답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국 기업들에게 큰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럼 투자 전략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일에 방안이 확정이 됐는데요. 원전 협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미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차트를 이미 만들어 놓고 재료를 띄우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저는 이러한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기 때문에 세력이 차트를 만들기 전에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서 기장의 방한 소식과 함께 주가는 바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전 수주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 그때는 이미 들어가기 무서울 정도로 주가가 완성이 되어 있을 겁니다. 현재 이 종목은 계속 재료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보잉 엔진 부품 제공, 미국과의 관세 협상 타결, 이미 호재가 많은 상황에서도 계속 호재를 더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그만큼 중요하겠죠. 그럼 수주에 대한 발표가 나오기 전에 우리나라에게 기회를 줄 가능성이 높고 현재도 계속 재료가 나오고 있는 이 종목, 주가 상승의 모멘텀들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10일부터 있을 두산에너빌리티의 특급 재료를 설명드렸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정보력입니다. 그리고 차트에 대한 정확한 타이밍이죠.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 플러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에 빠르게 대응하고 최고의 타점과 매수가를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죠. 이재명 대통령이 은행권 관계자들을 모아놓고 이자 놀이는 더 이상 하지 말아라 경고장을 날렸습니다. 그리고 국민펀드 생산적인 금융을 해라. AI 100조 펀드 유치를 한다면 은행권에 많은 혜택을 주겠다. 이렇게 공언을 했습니다. 그럼 100조 펀드 관련주들이 가장 먼저 움직이겠죠. 사업을 은행권과 시작하려면 가장 먼저 움직여야 되는 건 창투사입니다. 제가 여의도에서 정말 어렵게 준비한 자료입니다. 제목은 AI 100조 창투사 top5, 가장 먼저 수혜를 직접으로 받을 수 있는 창투사 top5를 준비했습니다. 이 보고서의 제작 일시는 올해 5월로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조기 대선 때 대통령 후보가 되면서 1번 공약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선이 되고 나서 이 자료는 폐기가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의도에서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렵게 이 자료를 다시 구했습니다. 이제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금융권의 압박을 가했기 때문에 창투사가 가장 먼저 움직일 것입니다. 이 자료에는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과 그 종목의 종합평가, 선정된 이유 하나하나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공부하실 때 정말 어렵게 자료 찾으시잖아요. 저도 그렇게 힘들게 공부했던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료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상단에 지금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5965-3777, 010-5965-3777. 백조펀드의 뜻으로 숫자 100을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제가 답장으로 이 자료를 무료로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특급 호재를 갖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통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제가 최근에 잡아드린 매수가 그대로 적중하면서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호재를 갖고 있는 종목들 바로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권 안에서 매수를 하셔야 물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30분 봉으로 보면 전형적인 신고가 패턴을 완성해주고 있습니다. 120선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 밑에서 21선이 찔러 올라가려고 하는 상승할 수 있는 준비를 완전히 맞춰놓은 상태입니다. 이평선을 장악하는 윗꼬리가 달린 장대 양봉도 나왔고요. 그리고 상승해 준 구간 위에서 박스를 치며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장이 시작하면 바로 슈팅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넥스트 거래에서 위에서 장난질할 때 들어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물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타점을 잡아갈 수 있는데 이 종목 혼자 대응하시기 힘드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상단에 지금 번호가 하나 나가고 있는데요. 010-5965-3777, 010-5965-3777. 제가 매수가 잡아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문자로 두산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시각 8시에도 실시간으로 매수가를 잡고 있습니다. 모두 무료니까 많은 신청 바랍니다. 현재 구간부터 영상 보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위에 올라갔을 때 보내드리지 않고 바닥 구간에 내려왔을 때 정확히 매수가 잡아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베트남에서 방문하는 재료의 일정이 아직 남아있지만 현재 구간대에서 차트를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신고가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미리 들어가서 매수를 해보신다고 해도 나쁘지 않은 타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종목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바로 정확한 매수가 잡아드릴 테니까요. 굉장히 지금 자리가 좋습니다. 전형적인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재료가 터져 나오기 전이 가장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차트를 보시면 본격적인 상승을 뽑아주기 전에 이 까만 선이 위로 올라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 선 유튜브 어디에서도 보신 적이 없으실 겁니다. 이 선은 제가 15년 동안 주식 투자를 하면서 제가 만든 선이거든요. 세력선. 세력이 탑승했을 경우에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급등을 뽑아주는 시그널입니다. 정확히 탑승을 한 이후에 추세를 바꿔버리죠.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강력한 시그널을 주는 세력선. 이 선으로 급등 임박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세력이 탑승하면 바로 티가 납니다. 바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찍어버리죠. 이렇게 세력이 올라탄 종목, 제가 급등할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발굴해 왔는데요. 이 종목 긴 시간 동안 매집을 마쳤고 세력이 움직여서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상한가를 쏘아 올렸죠. 상한가에 들어가기 바로 전 이 종목 세력이 탑승을 합니다. 그리고 이 긴 시간 동안 매집했던 것을 눌러버리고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그냥 차트만 보고 분석한 게 아닙니다. 세력이 탑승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최근 실적이 개선되면서 실적 turnaround를 했죠. 영업이익도 증가하고 있고 매출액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PER은 점점 낮아지고 있죠. 하지만 현재 주가는 정말 영업이익이 좋았던 그 수준과 비교를 해봤을 때 주가가 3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이 종목 원래 34,000원이었던 종목입니다. 현재 14,000원인데요.
그만큼 위가 많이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앞으로 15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그 근거는 그 150배 이상 상승했던 그때의 재무 차트와 거의 똑같은 수준의 실적 개선 turnaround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종목의 재료가 강력한 이유는 갤럭시와 아이폰, 폴더블 폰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필수 제품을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갤럭시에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에도 부품이 공급이 됩니다. 폴더블 폰의 필수적인 부품이죠. 왼쪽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이 종목의 섹터는 갤럭시 부품주, 폴더블 폰, 아이폰 전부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150% 이상 급등을 뽑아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세력선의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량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재료도 확인을 했고요. 재무 차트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끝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받으실 수 있는 방법 010-5965-3777, 010-5965-3777, 세력주라고 세 글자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 특급 종목, 자리를 잘 만들어 놓은 이 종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010-5965-3777 세력주, 세력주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150% 상승할 수 있는 이 종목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